인천에서 사십 대 남성이 그 밭에서, 그 농지에서 시신이 발견되었다 합니다. 그런데 보니까 타살이라 합니다. 요즘은 어느 시 누가 죽었는지 어떻게 죽이는지 무덤비 뭐 아무도 모릅니다. 요즘은 각자 각자 생활하기 때문에 서로 연락 안 하고 사는 사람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왜 대한민국은 이렇게 살인 사례가 많습니까? 잘못이 있으면 법적으로 하면 되는 거고, 그것이 법치국가 아닙니까? 꼭 이렇게 살해를 하고 살인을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 겁니까? 지금 살인 사례, 살인 사례가 대한민국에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니 전 세계에서 대한민국 어, 살인 천국이라 이야기 안 하겠습니까? 왜들 그렇게 합니까? 그래서 이것이 지금 살인 사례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것은 무엇이 문제냐? 좌파 정권들이고 좌파들이고 어, 민변 변호사들이고 이런 사람들이 지금 뭐라고 합니까? 사형제 폐지하자 합니다. 사형을 시켜야만이 이는 것이 살인 사례가 안 나옵니다. 그 사람들이 자기들 본인 가족들이 살인, 살인 사례가 당해봐야 정신 차린다는 겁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사형제는 있습니다. 그런데 사형제가 있으면 뭐하느냐고. 사형을 안 시키는데 사형 받은 사람들도 지금 백여 명이 전국의 교도소, 구치소에 있다는 겁니다. 김영삼 때부터 지금 대한민국은 사형이 없었습니다. 지금 와서 이렇게 살인사건이 많이 날 때는 사형을 시켜야 됩니다. 그러면은 죽은 사람은 인권이 없고 지금 살아있는 사람은 범인은 인권이 있다는 겁니까? 대한민국 국민들 한번 물어봅시다. 당신들 가족이 그렇게 당해도 사형제 폐지 주장하겠나 말이야. 다들 정신 차리세요.